안녕하세요, 뽀TV 뽀입니다. 자, 오늘 할 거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할 거고요. 저거노티니 거 계정을 빌려왔습니다. 계정에는 아틀라스가 있고요. 그리고 세이버 레드도 있고 제노도 있고, 일단 이 세 가지를 이제 비교를 해볼까. 아틀라스가 처음 나왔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한번 맵을 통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맵은 간단하게 어, 빌리지 두 개의 관문으로 일단 그냥 기본 속도만 확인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따, 이런 이쁘다. <clears throat> 부스터 부스터 제가 써볼게요. 그냥 이렇게 이런 부스터만 써서 몇 초가 나오는지만 확인을 할게요. 세이버 레드랑 제노랑 아틀라스 세 가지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지금 이제 보고 계신 거는 그냥 일반 끼고 있을 때랑 일형 끼고 있을 때랑 좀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어, 일형이 밀리네? 내 잘못 썼나? 일형이 좀 더 좋다고 했었는데 개사기 캐라려고 막 지금 막 말들이 많아서. 운전을 내가 잘못했구만. 이겨야 되는데 저 뭐지? 코너링을 내가 잘못했나? 어, 다 잡았습니다. 다 잡았습니다. 다 잡았어. 마지막 바퀴야. 뭔가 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좀 모르겠네. 조금 더 일형이 좋긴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신기록 일 분 오십 초 이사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세이버 레드를 한번 해볼게요. 세이버 레드 스타트. 아, 세이버 레드를 노란색 걸로 해놨네. 세이버 옐로우인데.
어, 처음 스타트는 지금 세이버가 빨랐고, 어, 세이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? 부스터에서 차이가 좀 느껴지나? 어, 부스터도 비슷한 것 같고요. 어, 이대로 아틀라스 무너지는 건가? 어, 세이버가 확실히 일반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비슷한가? 진, 질 수 없다. 우후. 이게 그냥 일반 속도만 비교를 한 거고, 다음 영, 다음 영상? 다음 장면에는 드리프트도 같이 하면서 컨트롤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 트랙인가? G, G트랙인가? 그걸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아틀라스랑 세이버랑 제노랑. 이게 또 드리프트를 하면서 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. 아, 잡혔네 지금. 잡혔어. 잡히면 안 되는데. 마지막인데. 아, 아깝다. 자, 아까보다 조금 기록이 안 나왔죠? 일 분 오십 초 사십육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 카트가 제노. 제노는 뭐 거의 다 뽑기에서 거의 다 있으실 걸로 알고 있는데, 제노도 차가 쬐깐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오, 제노 스타트 빨라. 제노 스타트 빨라. 제노 스타트 빨라. 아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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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가 있네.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씩 딸리네 제노가. 세이버랑 아틀은 차이가 없었는데 제노는 약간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첫 번째 바퀴 빠르게 통과했고, 어? 제노가 이기겠는데? 아닌가? 아, 차이가 나네. 부스터 파워가 좀 딸리네. 인코스 최대한, 와, 좋겠다. 큰일 났다. 박았다. 아, 박았어, 박았어. 박으면 안 되는데. 박으면 큰일 나는데. 아, 박으면 또 기록이 확 줄어드는데. 따라잡아 보겠습니다. 못 따졌나? 아, 엄청 클릭하고 있는데 지금 안 되네. 너무 인코스 파고들려고 욕심부렸네. 제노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. 제노, 아틀, 뭐 세이버, 레드 다 그냥 일반 달리기 속도 하면서 코너 깎는 거는 비슷한 것 같고.